사방에서 들어오는 햇빛을 받고 자라는 송화버섯.
아, 뒷방이 이렇게.
하나인 백화고를
여기 하나 들어앉았지. 우리 아들 여기서 다 키웠다니.
뒷방. 어, 어,
여기서 다 키워가지고.
어,
그래도 아들이 다 잘 있어요.
어, 어,
그러니까 이제 엄마가 저들은 잘 있으니 엄마는 이제 집 매했다고 팔아가지고 뭐 하나 사주든지 뭐 그거 한다고 그래. 그래서 그래.
어,
우리는 이래. 그 여짝집은 똑같아.
어, 저 옆에도 이거, 이건 없고.
요거는 없고, 요거는 없고, 요거는 없고.
음,
그러니까 요것도 똑같이.
예, 예.
요거하고 요거하고.
음. 부엌은 이쪽이고,
대안이 넓어. 대안이 넓어요.
대안도, 음,
그 수도가 있는데. 이 짝집 방이 이거지.
음. 대안으로 나가는 길도 넓고,
저짝 보일러실이 이렇게 넓어.
보일, 예, 기름 보일러 쓰고.
야, 기름 보일러가 세 개가 들어앉았지. 집 보지 말고 그냥 세 받아 먹어도 1년에 몇백만 원 나오잖아.
그렇죠. 예, 땅 보고. 예. 감나무가 좋고, 텃밭, 화단 있고,
텃밭이 저기도 내가 짓는 게 있어.
여기도 있고.
<laughs> 이거는 뭐 마당이니까 그냥 가고.
아이고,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가격인데, 가격을 어느 정도, 어머니께서는 어느 정도?
오토바이에서 그러는데 100만 원 받을 수 있다 하더라.
예. 아, 평당 100만.
여기, 예, 여기 뒤니까.
어, 어.
요 앞이 아니고 뒤니까 그렇게 받을 수 있다.
뒤니까 평당 100만 원.
괜히, 예, 괜히 한 7,100만 원 이쯤 내놨는데 뭐 팔고 사는 게 금이지 뭐 금이 있어요?
음, 음.
그냥
그래,
작자 있으면 예, 적자 하면 파는 거죠.
어, 어, 어. 그러면 이제 평당 한 100만 원씩 잡아서 7,600만 원에 이렇게 하면 되겠네.
예, 예. 그게 7천 한 100만 원 내놔.
7,100만 원.
그러니까 100만 원도 안 되고 이제 그렇지 뭐.
어,
76평이래 이게.
76평. 어, 그치.
그래.
어떤 사람한테는 아주 살기 좋겠네요. 감나무도, 감도 많이 따겠는데.
근데 이 마동 잘 딸려요.
<laughs>
작년에는 얼마나 많이 달렸던. 그 거리가 가깝잖아.
어, 여기 거리가 이제 초등학교도,
단지 여기 뒤라고 그래서 그렇지 뒤는 살기는 참 좋아.
어, 그렇지. 이제,
건축하려면 이제 그거 하니까 그렇지.
이제 나중에 이제 건축하려면, 응?
그 나중에는 안 계시대요, 아저씨는.
예, 밖에 나가서 활동할 때가 많아가지고, 밖에 나가서 일할 때가 많아가지고, <laughs> 예,
그러니까 혹시나 방세만 받아 먹어도 사가지고 누구 안 와도 이 세 군데 방세만 받아.
예. 방세만 받아도 한 300원 되고,
1년에 몇 번. 어이, 이 양짝만 받는 게 300원 넘지요.
어,
근데 이거는 우리는 사니까 시작하고 요거하고 요거하고.
이거는, 어, 예. 여기까지 하면 한 500원 되겠네. 500원 되겠어.
한, 몰라, 그러면 몰라도 한 100만 원.
어, 이렇게 이제 마당 있고, 마당 있고.
이렇게 이제 방 한 칸, 주방 있는 게 옆에 있고, 여기도 방 두 칸 쓰고 있고, 어디,
요거는 방이 요거하고 똑같고, 저쪽은 방이 요거죠.
끝까지. 저쪽에도 방 두 개 쓰네. 저 밖에 있는 것까지.
이거 두 개지. 이게 두 개고 밖에 하나 써.
한 어디 밖에 한번 봐야지.
저 뒤에 들어가요.
응? 뒤에 한번 돌아가 볼게요.
하나 더 이래.
뒤에가 꽤 넓고.
아직 땅값이지. 집값은 10원도 없지.
아, 그럼요, 그럼요. 예, 예.
그래.
그러면, 예, 예.
살기는 편하지. 그래도 이게 목재래도
어머님은 여기서 오래 사셨겠네? 얼마나 사셨어요?
여기 오래 살았어요. 우리 아들